까치까치 설날은 고요.
어저께 바리 우리 바리
우리 설날은
오늘이래요.
자, 이천십팔 년 맨 앞에.
자, 우리 펴보고 딱 이렇게 펴, 펴보고 딱.
자, 이천십팔 년도 달려라 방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나오세요.
자, 진영 가주시죠.
자, 자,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하는 거예요. 자,
이거 하면 뭐 보여? 난 왜 이거 하는지
이거 하면
그냥 아는 거야. 약간, 약간 의식 같은 거야.
미래 예언자.
주문과 의식 같은 거지.
안 내면 진
좀 밀어야겠네.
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.
아.
뭐 먼저 하실 거예요? 술래 먼저 하시는 건가요? 아니면 이거 뭐 달리는 거 먼저 하실 거예요?
술래 먼저 하시죠. 그러면
우리는 먼저 달려주는 게.
내가 한번 고민을 해보겠다.
가자. 술래 먼저 하겠습니다.
전하.
아, 그렇게 하면 안 돼요. 전하.
미안하다. 자, 하겠습니다.
오케이. 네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이거 아니야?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이거 아니야?
이렇게 인사를 하니 참 좋구나.
스님 마그 겁나다저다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전하, 빨리 빨리 해주십사입니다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어, 잠깐만, 잠깐만.
아, 뭐 잠깐만요, 형. 또 시간 끌려고 힘들어가지고.
어, 잠깐만. 아, 윤기야, 잠깐만.
아, 힘들다니까.
여기서 베푸면 다 이따 그대로 돌아갑니다.
저는 착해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야, 정국이 잘한다.
어, 다리, 나, 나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야, 남준아 좀 움직여라.
남준이 망부석이야.
넌 다리는 짧은데 움직이지 않는 거지.
마그 겁나다저다.
나이다잖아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어, 정국이 지금 삐보이 할 것 같아. 프리즈.
비보 해줘요?
한번 해줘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많이 받으세요. <laughs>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아, 좀 쉬자.
이야.
아, 힘들었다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이야, <laughs> 어떻게 저런
어, 야, 잠깐만.
야.
아니.
이 조각상은 어떤 조각상인가?
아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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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
너는 왜 부들거리는 거 봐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아, 힘들어.
어, 남준이는 너무 너무 할만치 안 움직이는데.
아, 거의 다 왔잖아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아, 형이 말 시켜서 또 못 갔어.
어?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어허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자, 준비됐어? 정국아, 정국아 준비됐어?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오!
걸렸다.
아, 재밌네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야, 뛰려는 의지라도 좀 보여라.
뭐야, 뭐야, 이긴 거야, 우리?
시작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오야, 지금 태형이 태형이 지금 힘든 자세야.
태형이, 태형이 위험했다.
무릎이 뛰어져 있거든. 굉장히 힘든 자세야.
어, 무릎이 닿는 순간 자네는 아웃일세.
태형이 놈! 태형이 놈!
승은이 망득하옵니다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뭔 자생가자네.
이제 웨이브 들어갈 거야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다 보고 있습니다. 저 태형이만 보고 있습니다, 저는.
자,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어, 슈가 비보이 갑니까?
어, 슈가 힘든 자세야.
비보이 갑니까?
어. 어, 토마스 찹니까?
자, 슈가. 어, 빨리 찹니다.
그럼 절대 할 수 있습니다. 저.
토마스 차면서 비 찹니다.
어어어, 움직였다, 움직였다.
어.
아니, 안 움직였어.
아, 움직였다. 아니, 아, 제가 일로 와, 일로 와.
이거 한 번만 받아주시지요,
자,
다시 원점으로 가세요.
저.
돌아가.
깨나.
전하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요! 요!
한 걸음 이상한 데가 썼잖아.
자, 우리 엎드리셔야 됩니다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야, 아.
아, 얘가 바르구만.
올해 나이가 몇이니?
스물일곱입니다. 아, 그래요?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아,
와, 저 힘든 자세죠. 자, 힘든 자세.
야, 이거 뭔 자세냐?
한 번만 천천히 해주십시오, 전하. 제발 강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받으세요. 받으세요.
어?
자, 들어가세요.
다시 가, 다시 가.
들어가세요. 야, 봐줄라 해도 봐줄 수가 없습니다.
아, 이건 한 번만 봐주십시오.
날라오다가 그래, 봐줄게.
오케이, 봐주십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세.
요. 요. 어, 이거 계속 혼자 움직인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어, 자 이제
어, 태형 많이 왔다.
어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자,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이야, 이 자세 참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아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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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 아직, 나, 저 자세 좀 잡고요, 형님.
마음껏 뛰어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야, 이거.
어, 태형이 잡았죠?
잡았어, 태형이 형 잡았어.
써야 돼 이거?
네.
윤경이랑 이거 되게 잘 어울린다. 자, 저희 시작하나요?
아, 저, 저 형 또 어떻게 우리를.
자, 윤경 원하실 때 시작해 주시면 됩니다.
무아, 아니 무아 아니구나. 미안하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내가, 아씨.
자, 두 명 나와, 두 명.
아, 요렇게 하면 아까 다 걸렸어요. 요렇게 하면 아까 다 걸렸어, 맞지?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계속 걸려, 김남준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김남준, 너 진짜 걸렸다 이번에는 진짜. 너 빨리, 빨리 뒤로 가, 빨리. <laughs> 너 진짜 그거 양심 없는 거야, 진짜.
이 자세 진짜 힘들겠다, 정국이.
나 지금 발끝으로 서고 있다.
이거, 아, 이거
아, 대박인데?
야, 이거 참.
아, 빨리, 빨리, 빨리.
사진 사진 좀 찍자. 좀 신기하다, 야, 좀 사진.
아, 빨리 좀 해, 빨리.
어.
야, 핸드폰 들고 와봐. 야.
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
아니, 무궁화 꽃이
야, 무,
형 실수예요.
피었습니다, 뭐예요? 아, 이거
나
무궁화가 아니에요.
무궁화 꽃이
무궁화 안 폈구나.
그러니까 내가 원점으로 돌아갈게요.
미안하다. 어, 무궁화 안 폈어. 미안하다.
봐줍니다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아, 잠시만요.
진짜 찍고 있어, 저는.
모델은 똑같이 해준다, 진짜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아, 나 솔직히 나 눈 마주쳤지. 눈 마주쳤어, 안 마주쳤어?
아니요, 아니요, 이제 봤는데.
마주쳤어, 안 마주쳤어?
이제 봤는데요?
솔직하게 이야기해봐.
오, 야, 고개 절레절레 하면서
이제 봤어요?
솔직하게.
움직였는데?
저 형 얼굴이 이제 보이는데요?
새해 복 많이 받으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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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아니, 안 그래서 많이 받으세요를 안 했어요.
아, 받으세요. 안 했어.
어, 아, 알았어, 알았어. 받으세요. 새해 복 많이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, 여러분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야, 그대로 똑같이 해준다. 야, 나 저기서 구경만 했어.
김태형만 했어, 김태형만.
마님, 저 할 땐 대단히 양반이었지 않나요?
채널 플러스에 올려드릴게요. 자, 하시죠.
처음에 좀 간단히 해주세요.
김태형만 잡으면 돼.
아닙니다, 전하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받으세요.
자, 정확하게 갑니다.
지금 저라 저래.
자, 이거 이거 이거.
지금 괜찮아요?
어, 피 쏠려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어, 태형아 그 자세가 무엇이냐?
이 자세가 궁금합니까?
야, 손 떨려!
그 와중에 자, 카메라 쳐다보는 거 봐.
오케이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야, 위에 공기 좀 먹자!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내 이놈 진이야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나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.
아, 이거는, 아, 이건 김태형은 이건 걸렸다.
가라. 너 진짜 가라. 많이 가라.
김태형, 김태형 다리.
아니다!
가거라.
에이, 진짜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우와, 야, 무슨 뭐 징징이야?
윤기 형 뭐야?
이거 평창올림픽 기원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오우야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오, 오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내 이놈.
아,
아니, 아니, 그걸 말하시면 어떡해요.
그런 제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
한 번만 천천히 좀 해주라.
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어, 어 멋있었어. 정확한 동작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자꾸 멀어지는 듯한 느낌.
아니 아니 아니.
한 발에 저를 한번 알죠?
아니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너무한 거 아니냐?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어, 야, 저 태형이 사진 한번 찍어줘라. 야, 야,
야, 어.
야,
왜?
아이고.
야, 왜? 아, 이거 어려, 어려운 동작 하셨네.
태형이 사진 한번 찍어줘.
예술 점수 십 점 드려야 되겠어.
야, 태형이 잠시만, 이거, 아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터치해, 그냥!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터치. 아니야, 이거 뭐야, 이거 밟고, 밟고 뭐야.
어, 야, 아무 말도 안 했잖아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야.
야, 안 잡히네 이게.
잡아 못 잡아 못 잡아.
진짜 어려워. 못 잡아, 못 잡아.